I'm good to go, and I'm going nowhere
큰 놈이고, 네, 어.
예.
자, 에너지 없는 probe가 뒤쪽에 있는데,
네, 네,
아,
아,
아.
진짜
네, one
네,
와.
hatchery에서 방어를 해요.
오.
야, 이거 좀 냄새가 나는데요.
이건 그렇죠.
네.
냄새가 좀 많이 나죠.
<laughs>
네, 지금 일단 히드라 건물이 올라가고 있진 않습니다.
예, 말씀해주신 그 부분을 프로토스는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어, spire, spire, 예.
그렇기 때문에 입구 쪽에 캐논을 두 개 내지는 세 개까지 올릴 거란 말이죠.
네.
세 군데를 건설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틈이 많아요, 지금 프로토스가.
그렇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여기서는 들어가야지. 들어갔으면 할 텐데 또 홀드가 돼 있죠.
아, 이거 절대 왜 고강민 선수가 보여주기 싫은 이유가 있어요.
네. 뛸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본진에 그래도 캐논 하나는 지어지고 있습니다.
오, 그래도. 예. 그렇죠. 거기, 근데 결, 예, 결국에는 정말 가, 가난한 고강민 선수이기 때문에, 자, probe 다수를 잡아주고 넥서스까지 파괴하는 성과를 만들어야 돼요, 고강민 선수는요.
빈틈이 있어요. 자, 그리고 corsair 잡아야죠.
오! 난리 났어요.
야, 잡았어요, 일단은.
잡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네, 안쪽에 캐논 하나만 있고 거기에 어, scourge가 더 오고 있습니다.
이경민 큰일 났습니다. 야, 이거 고강민 선수 좋은데요.
오, 이거 probe, 야, probe 정말 많이 잡아주고 있어요.
자, dragoon들이 열심히 와서 아, 이건 뒷북이거든요. 한마디로 scourge.
네, Scourge 조심해야 됩니다.
예. 자, 그냥 그냥 다시
히드라로 한 번 더 체제 전환하겠다는데요.
네,
scourge!
자, corsair,
또다시
Corsair
아!
와,
예, 이렇게 또 corsair를 잡게 되면은, 예, dragoon도 잡고 probe도 또
잡습니다.
그렇죠.
잡을 수 있어요.
예.
왜냐면 전략의 승리예요. 이거 진짜 대박 전략인데요.
그렇죠.
고강민 선수가 만나고 싶었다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야,
이제는 Corsair 살려야 됩니다. 와, 진짜 probe 이걸
어우,
아, 근데 probe 피해가 아니, 이걸 목숨 걸고 지금 고강민 선수가 바로 올렸는데요. 당연히 이런 정도에 들어가 견제는 들어가 줘야 됩니다.
예, corsair 또 잡았어요.
Scourge만 오게 되면 오,
그러네요. 오! 자,
어, 또 잡았어요, corsair.
이야,
아.
와, 오늘 scourge 다
오늘 고강민 진짜 컨트롤
자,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대박이네요.
또
이야,
어, 또 잡았어요.
잡아요. 야, 이경민 corsair, 아, 복 먹기
진짜 고강민 오늘 고강민
아, 정말 <laughs> 대박, 대박 전략을 성공시키는 그런
싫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분위기네요.
네.
그래서 진짜 이렇게 전략 성공하고 나서는 이경민 선수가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울 겁니다.
네.
일꾼이 진짜 아이고,
아, 이거, 어, 또 corsair 잡았어요.
아, 나만 알지 또, 또 잡았어요.
야.
어, 뭐 이렇게
아, 진짜 내가 corsair 만나 싶겠는데요. 이 정도면 숫자가 모여야지 힘을 썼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mutalisk가,
예, corsair 공일업을 그냥 무시하는
네,
아, 무시, 완전
mutalisk예요.
오늘
무시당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Templar Archive를 올려서 아칸까지 나와야 어떻게든 좀 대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dragoon도 녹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벌써 히드라가 나왔고
저그 오늘 세 명이 다 출전을 하게 되는데, 아,
와, 이거
아, 이게,
앞서
Corsair 잡히면 안
예,
김성대, 임정현이 무너진 것을 오늘 고강민 선수가 이렇게 시원하게,
되는데요. Probe 또 잡힙니다.
예.
네,
Corsair가 Muta를 아직도 제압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Corsair 계속 찍어줘야 되고.
네.
네.
지금 찍은 것만 다 모았어도 정말 무시무시할 텐데, 아,
와,
아, 또 잡혔어요.
아이고.
진짜 완벽한 컨트롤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지어야 돼. 너무 적어요. 자, 여섯, 일곱 개 돼야 됩니다.
예, 자, 네 개 templar.
아직 Psionics 업그레이드가 덜 돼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캐논은 순식간이에요. 자, 위쪽에 바리케이드가 있기 때문에 시간을 약간 끄는 것일 뿐, 문 뚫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위쪽에 캐논은 unpowered 됐고요.
아, 이러면 점점 더 Psionic Storm은 있다고 하더라도 예.
그렇습니다. 스톰 타이밍은 기가 막힌데 히드라가 너무 많습니다. 모든 걸 집어삼킬 만한 히드라 웨이브예요.
그러네요. 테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사이 비집고 들어와서 캐논은 다 이백 깼고요.
아, 정말 깔끔한 경기네요. 고강민 선수 입장에서는요.
네, 거의 정말 지지!
지지!
완벽한 전략과 컨트롤에, 야, 진짜 이게 고강민 선수, 야, 진짜 이런 선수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줍니다.
와, 와. 오늘 뭐 전체적인 경기들의 수준이 다 높습니다만 이 경기도 임팩트가 장난 아닙니다. One Hatchery Lair Mutalisk.
네.